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경상남도 창원시에 위치한 항공기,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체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2024년 3월 19일 오전 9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95% 상승한 18만 8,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2월 19일 대비 약 24, 16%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3월 7일 21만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3월 22일 88,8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2월 27일 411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1월 24일 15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93, 63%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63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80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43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2월 27일 가장 많은 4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2월 23일 가장 많은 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30.12%에서 약 34.89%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6월 23일 약 36.1%, 최저 지분율은 2023년 3월 22일 약 30.03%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8조 원이며
2015년 2조 대비 약 214.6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6,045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595억 대비 약 1115.08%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7.35%입니다.
순이익은 약 7,981억 원으로
2015년 62억 대비 약 12,682.5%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9.71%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1.96배이며 지난 2015년 302.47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96.04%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05배이며 지난 2015년 0.84배에 비해 약 143.85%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4.19%, ROE는 17.15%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시가총액은 9조 5,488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48위, 코스피 종목 기준 44위, 항공기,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8조 2,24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76위, 코스피 종목 기준 74위, 항공기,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6,045억 8,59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74위, 코스피 종목 기준 72위, 항공기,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7,981억 9,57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3위, 코스피 종목 기준 42위, 항공기, 우주선 및 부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 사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메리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25만원을 제시하였고 IBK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16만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20만 1,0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15만 3천원에서 24만 2,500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10만 2천원에서 18만 8,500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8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6월 17일부터 2023년 8월 8일까지 상승 추세, 2023년 8월 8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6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